부분에서 놀랐지만 공간을 이렇게 설계하실 때 가장 신경 쓰셨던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?
음, 음. 음, 그것이 바로 차경이라고 해요.
네, 차경이요.
네네. 차경의 의미는 풍경을 소유하지 않고 빌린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밖을 바라봤을 때 사계절이 다 다르잖아요.
음, 네.
있어요.
저도 사실 오늘 딱 눈 뜨자마자 이제 침대 옆에 이렇게 창이 있고 바다가 보이잖아요.
아, 네네네.
그래서 탁 열었을 때 그 기분이 너무 정말 황홀했었는데 차경, 풍경을 빌린다는 말이 되게 와닿네요.
네네네. 네. 네. 아, 네. 그래서 창이 다 전부 보면 이렇게 통창이고, 그리고서 욕실에서도 바깥을 볼 수 있게 그렇게 공간을 어, 만들고 싶었어요.
음, 네. 음,
작가님들이 거주하면서 책을 어, 이제 그 집필하던 그런 공간이다 보니, 네, 여기서 책을 쓰셨을 때는 저 돌담을 보면서 아마 쓰셨을 것 같고, 여기서 책상을 놓고 쓰셨을 때는 저 바다를 보면서 글을 쓰셨을 것 같거든요.
네. 어, 네.
그래서 이제 그러한 스토리를 좀 최대한 살리고 싶다.
음,
그래서.
아.